뭐 했는데? 네. 아, 박수 말라고! 아, 진짜. 아.
아, 저 뛰지 마라, 뛰지 앉았어.
Daddy daddy 하면 형, 진짜.
안성탕면.
그만해! 야, 씨. 하지 말라. 아, 하지 말라고!
준우야.
아, 진-
그거 기분 나쁠 것 같아.
아, 하지 말라고, 조선인!
참아야지.
아, 누나, 나와!
오빠, 오빠 그거 괜찮아?
오른쪽에. 아, 하지 말라고! 빠이, 아.
전화 나.
한 번만, 한 번 한 거 봐준다. 세 번 하지 마.
할머니, 아니 할머니, 할머니, 할머니.
뭐라고?
세 번 하면 형 진짜 때린다.
아, 민주주의 하지 말라고, 이씨. 아, 나, 이.
이건 새로운 말.
아, 뭐, 새로운 말이야.
아니, 아 머리 아파.
전화하려고 또.
아, 민준이 갑자기.
괜찮아?
아, 아,
나이 끝났죠?
아.
아, 아.
아.
안 하는데? 지금 온다고.
한 번만 해라. 민현이 한 번만, 민현 한 번만 하라고 경고했다.
누구 나?
아니, 두, 두 번, 세 번 하면 형 진짜 때린다.
걱정 마. 아니, 아니, 뭐지, 돈, 오지 않은 사람들 들어.
두세 번 하면 때린다, 형. 아,
어제 말하니까
제발 한 번만 해.
영희, 여- 영희, 영희가 뛰었다.
제발 한 번만 해. 아,
아, 저 한 번만 하라고. 아, 나 진짜.
어, 어.
어, 잠깐만.
내가 전우 아까 계속 지켜봤거든? 엄청 뛰, 뛰더라, 아까?
저 정색할 거야.
하지 마.
일로 가서 이렇게 갔어? 네, 이러, 이러면서 이렇게 알았어.
애교 한 번만 하라고! 아, 진- 아, 아, 진짜.
아, 제발 하지 말라고, 이씨. 아, 나.
나 지금
아, 하지 말라고!
아, 나, 이씨.
아, 뛰지 마! 뛰지 마라! 뛰기 전에.
아, 나 진짜 조용히, 아.
아, 그만. 같이, 같이 치기래.
아, 형까지 왜 그래?
오빠, 그만 좀 해, 제발. 전화하지 말라고.
준영이가 맞잖아.
어.
아, 수유 오빠, 수빈 오빠, 무슨 막아, 막아, 막아.
야, 준민아.
형, 오늘만 벌써 애교 두 번째다. 지금. 아, 아, 나.
하면 이겨보니까.
아, 이, 이때 물러나다고, 이때. 안녕하세요.
Daddy daddy 하지 마라.
아, 잠깐만.
Daddy daddy 하지 마라.
아, 그만 좀 나 토할 것 같아, 제발.
아,
어, 어, 뛰었다, 어, 뛰었다, 뛰었다, 뛰었다.
아, 진짜.
안 하고요, 안 하고. 정재형이요.
아, 그만 좀 해, 조용히 제발.
아, 진짜.
하지마, 하지마, 하지마.
아, 뭐 택시야.
택시 아니 버스인데.
왜 유대인이 차라니까, 이.
아, 뭐, 뭔 택시야. 아, 택시가 무슨.
버스 아니야, 버스, 버스.
아, 또 뭐라 불러들어.
하준아, 하준아.
아, 뭔 택시야. 저게 무슨 버스, 저게 택시로 보여.
아, 통계.
아, 저거 진짜.
버스, 버스는 택시라고 해.
말장, 아, 진짜 말장.
버스인데 택시.
말장난 치지 말고요.
어, 하준아, 뛰었다.
아, 저 형 낀다.
아, 나 안성탕이야, 아.
아, 진짜.
하준아, 내일 봐.
아, 저 형 낀다.
누나, 형 내려 없다.
아이고.
못 올라와.
하준아, 오빠 목 올라온다, 목 올라온다.
아, 나 내려 없어.
아, 이제는 진짜.
아, 나 진짜.
아, 나 안성탕이야, 아.
아, 그만 놀라고, 진짜 제발.
아, 쟤 맨날 끼웠어. 아,
아, 미치겠다.
아, 진짜.
아, 또 뭐야, 그러네.
아, 진짜. 하준아, 내일 봐. 아, 졸라, 졸라.